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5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59일째입니다. 예. 그럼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 보기 전에 오늘 또 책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오늘의 책도 유대인 1%의 부의 지름길이라는 책입니다. 어떤 밭에 어떤 싹을 뿌리느냐에 따라 선행을 하며 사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악의 구렁텅이에 빠져 사는 사람이 되기도 한다. 선행이 반드시 돈을 기부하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실천하면 된다. 줄 수 있다는 것은 나에게 기쁨과 작은 만족을 안겨준다. 매일같이 소소한 선행이라도 실천한다면 매일 나에게 작은 기쁨이 찾아오지 않겠는가. 선행은 내가 먼저 베푸는 것이지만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받게 되는 선물이고 축복이고 행복이다. 오늘은 선행과 관련된 글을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선행 한 가지는 하는 하루를 보내야 되겠다고 다짐을 했는데요. 우리 여러분도 오늘 하루 동안은 선행 한 가지 하는 그런 하루 보내세요. 그럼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아싸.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외친다. 나는 화를 내지 않고 말로 나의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다. 나는 자기 조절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나는 자기 통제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나는 내가 다이어리에 적어놓은 계획을 90% 이상 완료하는 사람이다. 나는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가족, 나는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선행을 한 가지 꼭 할 것이다. 예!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한다. 부자들의 DNA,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오늘은 제가 어음관리계좌 CMA 용어를 공부했습니다. 고객이 CMA에다가 예금을 맡겨놓으며 그 투자회사들이 채권이나 펀드 투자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익을 돌려받는 상품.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예. 7. 나는 영어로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잘한다. 8. 나는 건강하다. 하루에 물 2리터를 마신다. 건강하다. 9. 나는 내 일에 최선을 다한다. 성공했다. 대박 났다. 나의 찐 팬이 1000명 생겼다. 예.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선의 한 가지를 베푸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